네, 안녕하세요. swatmohyung 대표 서동입니다. 오늘은 지금 경기도 종합사격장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경기도 종합사격장에 그 BR4라고 기존에는 권총류만 있었는데 소총류가 새로 도입이 됐다 그래서 그 총을 쏘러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사격을 해볼 거고요. 경기도 종합사격장에는 지금 현재 그 권총 사격장하고 실총 사격장 외에 그 크레이 사격하고 공기총 사격장들이 있고요. 기본적으로 원래 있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서바이벌 게임장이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건파워 게임장이죠. 뭐 많이 봤던 게임장들인데 이쪽에는 그 레포트 사격장, 비비탄하고 스크린 사격, 네, 스크린 사격, 그다음에 공기총 사격, 뭐 실총 사격장들이 여기 있는 거고요. 그다음에 크레이 이제 경험 사격은 이쪽에서 하고요. 경기 그 선수들은 저쪽에서 하고요. 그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이쪽에 서바이벌 게임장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좀 사이즈가 다른 데에 비해서 크지는 않아요. 좀 작은 편이고요. 매우 크진 않습니다. 그렇죠. 네, 다른 데 제가 많이 다녀봤는데 건파워 게임장을 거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. 하지만 여기가 원래 공간이 굉장히 좁았던 공간이거든요. 제가 잘 아는 공간인데 원래 주차장으로 썼던 공간인데 이 정도면 뭐 많이 확장한 겁니다. 이쪽에 데크를 확장하면서 이 데크 공사비만 해도 꽤 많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이 건파워 쪽하고 전에 통화하면서 물어봤던 내용이거든요. 근데 이 데크 공사비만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아마 인원을 맞춰서 해야 될 겁니다. 소수 인원으로는 게임이 안 될 거고요. 요금은 이제 예를 들면 이쪽 그 종합사격장에 가서 실총 사격을 했으면 좀 DC가 되고요. 보니까 밑에 내용으로 봐서는요. 붙어있는 내용으로 봐서는. 그래서 이쪽 경기도 이제 화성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화성시 양감면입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거리상으로 경기도 평택시 쪽하고요. 오산시, 그다음 화성은 좀 멀어요. 화성은 사실 화성 시내에서는 한참 멀기 때문에 좀 거리가 있고요. 되려 경기도 평택시, 그 다음에 오산시, 그 다음에 안성도 좀 멀다. 예, 안중 요 정도 권역에서는 적합할 거라고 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지금 이제 실총 사격하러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BR4는 원래 M16 계열이죠. 그래서 M4 계열인데 그 M4 라이센스가 다 끝나는 바람에 이제 M4 라이센스 끝난 상태에서 이제 여기저기 다른 기타 회사들이 이런 M4 계열이나 M16 계열을, 즉 카빈 계열을 쏘고 있는데요. AR 계열을 만들고 있는데 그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. 좀 이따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고요. 지금까지 swatmohyung 대표 서동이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격하러 가겠습니다.
네, 해결됐습니다. 10발입니다. 고맙습니다.